이차 함수 y는 삼분의 일 x 제곱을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시키면 y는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된다. Y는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하면 y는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된다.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시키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제곱이 된다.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제곱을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시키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삼이 된다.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시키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이 된다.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시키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다.